고독함이 많이 떠오르고 그리고 예술적인 이런 사진이 나와요. 그리고 근데 뭐 사진을 보면 뭐 사진빨이고 <laughs> 그러니까 사진빨의 최고봉이죠.
오늘 지지 컨셉은 구마적입니다.
민호 씨는 원래 수영 잘 어울리세요. 동원 씨도 수영 되게 잘 어울리세요.
동원 씨 역할이 뭔지 참 궁금해요.
동원 씨 역할은 이장이죠.
행동대장이죠.
팀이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심장 같은 존재죠. 지희 씨는 내가 소화기관 맡고 있어요.
앤디. 아, 민우 나온대. 앤디야. 못했다. 민우 파트인데.
아, 앤디. 시간.
와, 진짜. 앤디. 진짜 못했다.
허벅지 댄스
드려왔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옷차림에 있어서도 좀 세련되고 정돈된 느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는 건가요?
저는 진이가 없는데 이 정도면 아, 만약 내가 없다고 생각하면 그래서 방송이
아무것도 안 돼. 몇 번을 이 얘기를 하는지 아무도 몰라.
너무
사람들이 못 느끼죠.
아무도 몰라.
아, 원래 신화방송은 다섯 명이 하는 거구나.
시끄럽다고 내가 얘기하잖아. 너무 걱정이 돼서 아, 이제 아프지도 않아야겠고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구나.
아프면 언제든지
라는 생각을
24/7.
라는 생각을 하게 된
다음 주에 아픈 거 예약하세요.
야, 우리 일어나자. 내가 계산할게.
가자.
얼마야 여기?
얼마요?
얼마요? 내가 낼게. 자, 가자.
야, 민호가 낸대.
그래.
아시다시피 장기화된 경기 침체에 청년 실업이 40만 명이 육박하는 이때 장기화된 철저한 준비 없이 어떻게
이래야 돼. 철저한 준비 없이.
아, 무대에서 싸워요 이제.
야, 동생 더운데 너 혼자 앉아.
나 뒤에 있잖아, 뒤에. 남자 안 되는 게 꺼져.
그러면은 신화 멤버 중에 내가 제일 잘생겼다. 해주세요.
뭐 자기가 자기 잘났다는데 뭐. 당신 전지보다 잘생겼어.
친해 보인다.
혜성이보단 잘생겼어요. 저희 멤버들은 아무도 안 됩니다. 결혼 전제건 그냥 소개팅이건
네.
절대 안 된다고?
그러니까 특별히 한 명 한 명이 뭐 모나서 그렇다기보다 좀 평범한 사람이길 바래요.
네. 여동생이 혜성이 형이 좋대.
데뷔 전이야.
근데 혜성이 형이 가수도 안 하고 연예인도 안 하고 그냥 평범해지겠다고.
혜성이는 그러니까 연예인이건 가수건 그냥 뭐 학생이건 일단 안 됩니다.
우리는 뭐 한강물 퍼서 장사하는 줄 아시오? 우리도 세금 내고 세금 올리고 종업원 월급제 하니 당장 내시오.
기분 안 좋죠 지금?
이거 길에서 이게 공짜는 거 좋아하시네. 당장 보시오.
너 때리려고 했다고. 얄밉게 갖고 얄밉게 조그만 거 두가 혼자 그냥.
얘네들 이렇습니다, 여러분.
힘들지 맞아. 힘들지.
힘들다고 친구들.
열심히 작업 중입니다.
팀의 막내인 앤디 씨가 아이들 배역을 합니다. 그러나 역할이 끝난 후
형,
충재가 얘기를 했지만
아니, 진이라고 해줘. 방송인데 충재가 뭐냐? 사람이.
왜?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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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있잖아요. 택연이가 그러잖아요. 널 처음 봤을 때 뭐야 그게? 널 처음 봤을 때 뭐야 그게?
뭐야? 얘 나 토하는
저는 그냥 호감을 보여서 문자를 한 4번 정도 보냈었는데 아, 단호하게 죄송한데 저 남자친구 있어요.
그래서 답장을 다시 보내셨나요? 아니면은?
아, 답장을 다시 보냈어요.
뭐라고요?
제가, 역시 이런 걸 밝히시는 걸 보니 정말 제가 사람을 제대로 봤습니다. <laughs> 네, 저는 그냥 정말 순수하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에릭 씨가 보낸 메시지를 확인하고 계속 저를 놀리시는 거야, 2달 동안. 무슨 일만 있으면 아, 동완아, 내가 널 잘못 본 거 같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나 긴장되니까 손 좀 잡아줘요. 그러니까 진이는 딱 잡아줘요. 네. 형 손이 차다 이렇게 해요. 네. 근데 혜성이가 이제 있길래 혜성아 너도 손 잡아줘 이렇게 하니까 안 놓으면 부러뜨린다.
아니 왜 그러냐고. 와, 거짓말.
너 아까 그랬잖아.
내가 부러뜨린다고 그랬어? 아, 그랬어 내가?
그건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요? 에릭 씨 입장은 뭐 괜찮습니까?
저는 뭐 20년 내내 들어왔기 때문에 <laughs> 방송에서나 멍충하지 실생활에서는 많은 욕들을 하거든요. 멍충아를 들을 때는 기분이 참 좋아요.
키위.
여보세요?
키위 왕자. 키위 왕자 쏘는 보고.
나 지금 형 이거 전화 연결이야.
어?
엠넷 전화 연결이야.